LH가 사업 시행자인 양정역세권 개발 사업의 개발 계획이 고시됐습니다. 오랜 시간 지연된 해당 사업에 대해서 지역 주민들은 피로감을 호소하며 실질적인 재정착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양재정 기자입니다.
10년 넘게 끌어온 양정 역세권 개발 사업이 다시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원주민들과 토지주 300여 명으로 구성된 양정 역세권 주민총연합위원회는 그동안 누적된 피로감을 호소하며 원만한 사업 추진을 바라고 있습니다. 총연합위원회는 재정착을 위해 LH와 남양주시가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주민이 재정착할 수 있는 이런 방안들을 이제 보상협의회 주민대표하고 LH 또 남양주시하고 보상협의회를 할 때 그 부분을 좀 잘 해서 원주민이 재정착할 수 있는 대토부지도 한 2,000평에서 3,000평 잘라주시면.
양정 역세권 개발 사업은 지난 2009년부터 시작됐지만 난항을 겪다 LH가 사업을 맡으면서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남양주시는 LH와 협약을 맺고 도시개발법으로 양정역 주변 206만 제곱미터에 첨단 산업시설과 공동주택 등을 건설하는 복합단지 개발을 추진해왔습니다. 하지만 보상가와 남양주 도시공사의 사업 참여 방식 등의 문제로 사업 추진이 늦춰지면서 주민들의 고통은 계속됐습니다. 최근에야 양정 역세권 개발 계획이 수립돼 주민 공람을 시작하면서 사업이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LH는 올 상반기에 보상 계획을 공고하고 실시계획 인가를 남양주시에 신청할 예정입니다.
올해 상반기에 보상 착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도시개발법에 따라 상반기 내 실시계획 승인 신청 후 하반기에 실시계획 승인을 받고 내년 상반기에 공사 착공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LH는 올 연말까지 실시계획 인가를 받아 내년 상반기에 착공해 2027년 양정 역세권 개발 사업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오랜 기간 고통을 받아온 만큼 보상과 대토 등 현실적인 대책 마련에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양재정입니다.